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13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살갗에 부스럼이나 뾰루지나 얼룩이 생겨서 그 살갗이 악성 피부병에 감염된 것 같거든 사람들은 그를 제사장이나 아론에게 나 그의 아들 가운데 어느 제사장에게 데리고 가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의 살갗에 감염된 병을 살펴보게 되는데, 이 감염된 그 자리에서 난 털이 하얗게 되고 그 감염된 자리가 살갗보다 우묵하게 들어가게 되면 그것은 악성 피부병에 감염된 것이기 때문에 제사장은 다 살펴본 뒤에 그 환자에게 부정하다라고 그렇게 선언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오늘 본문에서는 악성 피부병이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우리 개역개정에서는 이제 나병, 그러니까 문둥병으로 그렇게 예전에는 번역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악성 피부병이냐 나병이냐 이런 궁금증이 생기게 될 텐데, 오늘 새 번역에서 번역한 것처럼 이 악성 피부병으로 보는 것이 훨씬 더 적절해 보입니다. 고고학적인 증거에 따르면 이때 당시에 이 지방에서는 나병, 한센씨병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증거가 전혀 없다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 설명하는 이 악성 피부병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이 건선에 대한 설명으로 보여지는 것이 좀 그 현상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어쨌든 이런 악성 피부병이 이 나병을 이야기, 한센씨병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 당시에 어떤 전염이 되는 그런 피부병을 방지하기 위한 율법이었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기가 쉽죠. 이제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함께 움직여 갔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한, 이런 전염병을 피하기 위한 이런 율법들이 분명히 필요했을 거예요. 우리가 먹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을 때에도 생명과 죽음, 그리고 완전한 형태인지 아니면은 불완전한 형태인지에 대해서 이 정결함과 부정함이 나뉘어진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본문도 살펴보면 그 털이 하얗게 된, 그리고 살갗보다 우묵하게 들어가게 됨, 이런 것들이 이제 불완전한 상태에 놓여져 있는 것도 죽음에 가까워진 어떤 상태를 야기하는 그런 모습, 이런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관적인 어떤 해석상, 그리고 또 이 율법의 적용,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나 그의 살갗에 생긴 얼룩이 희기만 하고 살갗보다 우묵하게 들어가지도 않고 그곳에 털이 하얗게 되지도 않았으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이레 동안 격리시키게만 합니다. 그러니까 얼룩이 희기만 하면 이제 나머지 어떤 변형이나 잃어버림, 살갗의 잃어버림, 아니면은 이제 죽음에 가까운 털이 이제 변하게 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단지 얼룩이 희기만 한 상태, 건선의 상태가 이제 그런 상태일 수 있는데, 이제 은빛 빛깔의 어떤 비늘 같은 것들이 생기게 되니까 이런 건선의 모습들이 이제 이 중동 지방에서는 굉장히 흔하게 나타나는 일이기 때문에 이런 것으로 고생하고 아무런 전염도 일어나지 않고 건강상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되었을 때는 격리만 시키게 되는 거죠. 이레가 되는 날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살펴보고 자기가 보기에 환부가 변하지 않고 그 병이 살갗에 더 퍼지지 않으면, 그러니까 전염되지 않으면 제사장은 그를 다시 이레 동안 격리를 시키게 됩니다. 이레째 되는 날에 제사장이 다시 살펴보고 그 병이 사라지고 그의 살갗에 더 퍼지지 않으면 제사장은 그에게 정하다, 정결하다라고 그렇게 선언을 하게 됩니다. 여전히 이제 그런 살갗에 문제가 생긴 것은 사실이지만 더 퍼지지 않았고 변하지 않았고 그대로인 상태에서는 정하다라고 하면서 이제 공동체로 다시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거죠. 단순히 뾰루지일 뿐이다. 옷을 빨아 입으면 깨끗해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근데 제사장에게 보여서 제사장으로부터 정하다라고 하는 선언을 받은 뒤에라도 이게 퍼지게 되면, 전염이 되게 되면 다시 제사장에게 그것을 보여야 된다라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우리가 이제 이 구약의 이 레위기 율법에 보면은 전염되는 것은 모두 다 부정함이에요. 만지게 되면 부정하게 되고 부정함은 전염성을 낳게 됩니다. 이 누룩도 마찬가지로 이제 부풀어 오르게 되는 어떤 그런 것들을 생각나게 하는 것인데, 이런 전염이 부정하게 되는 것, 이 부정함이 전염됨으로써 부정을 더 넓히는 것, 이런 관점에서 이 살갗에 퍼지는 것을 부정하다라고 그렇게 여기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이것은 이제 위생학적인 측면에서도 당연히 그런 조치를 취해야 하는 것이 옳겠죠. 제사장은 그것을 살펴보고 그 뾰루지가 살갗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에게 부정하다라고 그렇게 선언해야 됩니다. 그것은 악성 피부병입니다. 사람이 악성 피부병에 감염이 되면 그를 제사장에게 데리고 가야 하고 제사장은 그를 살펴보게 됩니다. 그 살갗에 흰 부스럼이 생기고 거기에 난 털이 하얗게 되고 부스럼에 생살이 생겼으면 그 살갗에 생긴 것은 이미 만성이 된 악성 피부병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 이제 생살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어떤 것인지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는 없는데, 이 건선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피부 조직이 너무 간지럽기 때문에 이것을 긁게 되면은 이 발갛게 변하면서 이 피가 나는 그런 조직들이 드러나게 되는데, 이것을 이제 생살이라고 그렇게 표현한 것이다라고 학자들 중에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이 생살이 어떤 피를 동반하는 그 피부 조직 밑에 있는 그 살이 이제 드러나는 것이라고 이해했을 때에는 이 피를 동반하는 살이 드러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은 악성 피부병으로 부정하다라고 선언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가 이미 부정하게 되었기 때문에 제사장은 그를 격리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이 부정함으로 이제 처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제사장이 보기에 살갗에 생긴 악성 피부병이 그 살갗을 모두 덮어버려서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다시 살펴보아야 됩니다. 그 악성 피부병이 몸 전체를 덮었으면 제사장은 그 감염된 사람에게 정하다라고 그렇게 선언해야 되는데 살갗 전체가 하얗게 됐기 때문에 그를 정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본문을 읽으면서 살갗 전체가 하얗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전체적인 변화라고 그렇게 해석을 해본다면 일부의 변화는 부정할 수 있지만 전체의 변화는 정결한 것으로 인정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하얗게 됨으로써 전체가 변화되었고 전체가 이제 그런 상태에 놓여져 있는 것은 이제 정하다, 완전히 심각한 상태일 수 있죠. 어떻게 보면 건선이 이제 온몸에 퍼지게 된 거니까. 문제는 뭐냐 하면 아무 날이든지 그에게 생살이 솟아오르면, 아까 이제 생각한 것처럼 이 건선에서 올라오는 어떤 그런 피부 조직의 변화로 피가 흐르게 되고 피가 나는 그런 조직이 생기게 되면 그는 곧바로 이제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온전한 상태, 그것을 정결하게 보는 것이고 어떤 일부의 변화가 생기는 그 자체를 부정하다라고 여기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체는 정결한 것인데 일부는 부정한 것이죠. 이것을 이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좋겠어요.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읽는 것이 이 전체의 피부에 대한 것, 그리고 또 우리가 어제 나눴던 정결과 부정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는 데에 핵심적인 요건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그러면 제사장은 그 생살을 살펴서 확인한 뒤에 그에게 부정하다라고 선언해야 됩니다. 이 생살은 부정한 것입니다. 그것은 악성 피부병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생살이 다시 변화해서 하얗게 되면은 다시 제사장에게 가야 돼요. 건선이 이제 다시 온몸에 퍼져 있는 그 상태가 되면은 그를 살펴보고 감염된 곳이 하얗게 조직 자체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전체가 다 흰 피부처럼 되어져 있는 그런 조직으로 되어져 있으면 그 환자에게 정하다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정한 사람이 됩니다. 우리는 사실 되게 까다롭고 어려운 본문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어떤 그런 피부병에 대한 것을 우리가 읽고 지나왔는데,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완전함에 있다라는 데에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면서 말씀을 묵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피부에서 일부가 상실이 되거나 피가 나는 등의 어떤 모습, 또 전염이 되고 번지는 모든 모습들을 부정함으로 여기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 거죠. 우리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악성 피부병 정도로 읽고 정결과 부정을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거룩의 위험과 완전성을 묵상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이 악성 피부병으로 인해서 전체 공동체에서 끊어지고 다시는 가족과 만나지 못할 수도 있었어요. 굉장히 위험한 질병이었던 거죠. 공동체를 지키기 위함도 있었지만 그들 스스로 정결하기 위한 아픈 노력이기도 했었으리라는 것을 충분히 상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이 영적인 피부병에 시달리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영적인 피부병은 우리의 영혼의 일부를 잠식하고 있으면서 우리의 일부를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고 우리의 정욕과 욕망에 내주면서 온전한 마음이 아닌 상실된 마음, 또 피가 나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일부가 이렇게 변질되고 우리의 욕망을 위해서, 우리의 변질된 이 세상의 쾌락을 위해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내주고 있다면 이것은 전염성이 강한 아주 심각한 영적인 질병이라는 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무속적인 기복신앙이 판을 치는 이 시대에 정결함이 무엇인지 우리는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본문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영혼이 어떤 상실이나 상처나 욕망의 전염 없이 정결하고 온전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어떤 영적인 이 피부병에 옮아서 우리의 일부가 상실되고 우리의 일부가 변질되고 우리의 일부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가진 채로 살아가지 않도록 주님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며 주님만을 온전히 사랑하며 그 가운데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전적으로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피 흘리는 모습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다시 정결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